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1th of November 2024, Mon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네오셈, 네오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반도체 후공정 검사 장비하는 업체고요. 크게 제품이 SSD 검사와 NBT 검사로 나눠주는데 SSD는 Solid State Drive라는 검사 장비고 이게 이제 주력의 매출을 차지하고 있고요. NBT는 지금 가혹 조건 그러니까를 검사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 네오셈이 보면 매출이 그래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올해는 지금 살짝 저조합니다만 작년에 사실은 반도체 경기가 진짜 안 좋았는데 작년에 오히려 좀 매출이 많이 있었고요. 올해 이제 좀 좋아질 거로 생각돼서 좀 신규로 투자한 회사들이 많았던 것 같고 올해는 반도체 회사들이 실질적인 매출은 좋습니다만 투자를 특히 뭐 삼성전자나 인텔 이런 데서 좀 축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1분기, 2분기에는 조금 안 좋았는데 그래서 주가도 좀 조정을 받았습니다. 3분기, 4분기 때는 점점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 지금 한 10,000원에서 7,400원까지 떨어졌다가 최근에 다시 좀 올라서 12,000원에서 10,000원 박스권으로 움직이고 있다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이게 그 검사 장비 쪽으로 특히 이제 앞으로 어떤 측면에서 주의하냐면 지금 HBM을 만드는데 이게 돈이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CXL이라고 이거는 이제 HBM까지 이렇게 굳이 안 쌓아도 기존에 이제 D램에서 모듈을 추가해서 어떤 기능을 높이는 건데 아직까지는 HBM 같은 기능까지는 안 나오지만 추후에 이게 점점 좀 성능이 향상이 되면 HBM을 대체한다든지 아니면 HBM의 보완제로서 충분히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CXL을 검사하는 검사 장비를 지금 네오셈에서 만들고 있기 때문에 요게 아마 상용화가 되면 좀 더 매출이 추가적으로 늘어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 중기적으로 보고 분할 매수로 조금 모아가도 될 것 같고 세력들도 조금 매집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성장 동력은 지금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회사는 2002년에 설립이 됐으니까 20년 조금 넘었고요. 그 다음에 2019년에 코스닥에 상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네오셈 관심 있게 지켜보고 다만 제가 얘기했던 것을 참조하셔서 여러분이 충분하게 리서치를 하셔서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테슬라가 지금 트럼프가 당선되고 얼마 안 됐습니다만 벌써 한 30% 정도 급등했습니다. 테슬라는 뭐 원래 미래 성장 동력은 좋습니다만 지금 전기차 chasm이 일어나서 주가가 다소 좀 지지부진했었는데요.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 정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생각이 되면서 주가에 다시 탄력을 받는 모습이고, 다만 이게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또 너무 급등하면 조금 그 이익을 실현하려는 그런 매수 물량이 좀 나올 수 있어서요. 그리고 LG 에너지 솔루션은 뭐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테슬라가 배터리를 직접 개발하려고 그러다가 그게 이제 여의치 않고, 이게 이제 배터리 기술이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라 기존에 이제 파나소닉에다가 플러스 이제 LG 에너지 솔루션에 받고 있는데 아마 관계가 좀 더 깊어지는 것 같습니다. 스페이스 X에서도 <clears throat> 그 2차 전지를 공급을 한다고 하니까 LG에너지솔루션도 한번 잘 지켜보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사 이슈 말고도 이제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제가 이제 영어를 오랫동안 가르쳐 왔던 입장으로서 조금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첫 번째 이제 먼저 말씀드리는 방법은 저희가 이제 listening하고 speaking을 동시에 연습을 할 때 처음에는 같은 것을 좀 반복해서 듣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서 에이미 퍼디 그러면 AMYPURDY 해서 에이미 퍼디를 하루에 10번 정도, 이게 9분 37초짜리 비디오 클립이니까 그렇게 길진 않거든요. 그래서 제목은 Living Beyond Limit인데 한계 넘어 살기죠. 그래서 이 여자가 20살 때 몸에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언더니 밑으로 두 다리를 절단하게 되는데 그 위기를 극복하고 이제 스노보드 선수가 돼서 패러렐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여러 개 따고 유명 인사가 돼서 돈을 좀 많이 벌어서 장애인을 위한 학교를 세우는 일을 하는 본인 인생에 대해서 얘기하는 비디오 클립인데요. 이게 한 3, 4년 전쯤 만들어졌는데 이 여자가 그 당시 30대 초반이었으니까 지금은 이제 결혼도 하고 40대 중반이 됐는데요. 어떤 발음도 굉장히 깨끗하고 말하는 스피드도 딱 미국 사람들의 평균 스피드입니다. 그래서 영어 공부하기 진짜 좋은 material이거든요. 그래서 하루 10번 들을 때 한 3번은 아주 집중해서 듣고 7번은 뭐 출근 준비하면서 들으셔도 되고 뭐 산책하면서 들으셔도 되고 어찌됐든 40일 정도 꾸준히 듣다 보면 몸의 습관을 만드는 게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습관을 만들면 오히려 안 들으면 이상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3개월 꾸준히 듣다 보면 저절로 이 여자의 어떤 스피드와 intonation으로 영어를 많이 말할 수 있게 되니까요. 한번 그렇게 10번씩 듣기를 꼭 먼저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시사 이슈로 가는데요. 이제 명태균 게이트, 이제 명태균 게이트에서 이제 그 금요일, 토요일 날 이제 검찰 조사를 길게 이제 명태균 씨가 받았는데, 이 받으면서 후에 기자회견을 보면 입장이 많이 변화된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용산하고 좀 사전 교감이 있었던 것 같고, 윤석열 대통령의 기자회견이 일종의 가이드라인도 좀 됐었던 것 같은데, 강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첫 번째로는 이건 돈 문제다. 그래서 정치자금법만 계산하면 된다 하고 대통령이나 영부인하고 통화는 사적 통화다. 이렇게 두 개를 딱 가리마를 탑니다. 그래서 JTBC 기자가 당신은 지금 그 신용불량자여서 현금으로 받은 건데 이걸 어떻게 계좌 추적으로 바뀔 수 있겠냐 그랬더니 막 언성을 높이면서 고소하겠다 그러면서 그 기자 이름을 막 물어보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런 걸 봤을 때 어떤 태도가 굉장히 간결해지고 그런 부분에 자신감이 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사전 교감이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겠냐. 이것은 추측입니다. 어찌됐든 그러면서 이제 강경한 태도를 보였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대통령 기자회견에 따라서 국민들 분노가 좀 높아져서 주말에 이제 그 여러 가지 집회들이 열렸는데 중도층이 좀 더 합류하는 모습인데 아직 예전 같은 그런 강한 불꽃이 일어나진 않았는데 대통령이 한번 탄핵되고 나서 후폭풍이 굉장히 또 컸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우려하는 목소리도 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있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고, 그래서 나름대로 뭐 명태균이 통찰력은 있지만 지금 주말에 보여준 모습들은 전형적인 모사꾼의 모습 아니겠냐. 그래서 강한 자엔 강하고 약한 자에선 약하고 때에 따라서 본인의 태도를 막 바꾸는 그런 좀 모사꾼의 모습이 많이 보였다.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그래서 무속과 본인의 나름대로의 갖고 있는 조그만 통찰력을 갖고 어떤 사람을 설득하는 재주는 있으나 결국은 지금까지 보인 행태를 보면 모사꾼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보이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의협회장이 탄핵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너무 좀 뭐라 그럴까요? 좀 품위가 떨어지는 발언들이 많이 있어서 그런 것들이 나온 것 같고, 다만 앞으로 이제 지금 아직 야당은 여기에 안 했고요. 지금 의사협회도 지금 일부만 들어갔기 때문에 여당과 정부, 그 다음에 의사협회의 앞으로 협상이 어떻게 좀 진전이 있을지 좀 지켜봐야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계속 방위비 부담을 증가하고 있는데 지금 9배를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 9배를 받을 욕심은 아니어도 좀 최대한 많이 받아내려고 해서 그렇게 강하게 좀 요청을 하는 것 같고, 김정은도 아마 만나려고 할 것 같은데 김정은이 예전과 같이 쉽게 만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때 한번 당한 일도 있고 해서. 그래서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그러면은 우리가 원자력을 독자 개발하겠다 이렇게 좀 강하게 나가면서 원자력 재처리도 지금 안 되고 있는데 그런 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그 농축하는 그런 비율을 좀 일본같이 좀 올린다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협상력을 좀 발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